돌이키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 속에서 주님을 다시 바라보게 하시는 이 시간과 마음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주님의 그 손을 붙잡고 주님의 마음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아버지 새벽에 곤고한 자들이 주님 앞에 기도할 때 마음의 위로를 받게 하시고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나눌 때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연하게 깨닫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조명하여 주시고 확연하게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예레미야 3장인데요. 3장 1절부터 18절이 오늘 매일 성경 따라가는 본문인데, 오늘 우리가 양이 너무 많으니까 14절부터 18절만 읽고 말씀을 쫓아가지요. 예레미야 3장 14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예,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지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희 남편임이라. 내가 너희를 성읍에서 하나와 족속 중에서 둘을 택하여 너희를 시온으로 데려오겠고, 내가 또 내 마음에 합한 목자들을 너희에게 주리니 그들이 지식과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이 땅에서 번성하여 많아질 때에는 사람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시는 말하지 아니할, 생각하지 아니할 것이요 기억하지 아니할 것이요 찾지 아니할 것이요 다시는 만들지 아니할 것이며, 그때 예루살렘이 그들에게 여호와의 보좌라 일컬음이 되며 모든 백성이 그리로 모이리니 곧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에 모이고 다시는 그들의 악한 마음에 완악한 대로 그들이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때 유다 족속이 이스라엘 족속과 동행하여 북에서부터 나와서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기업으로 준 땅에 그들이 함께 이르리라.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도 창조주이시고 조물주이시고 전능자이시지만 하나님도 아마 우리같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끝까지 용서하시는 분이시죠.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름을 받고도 우리는 감정에 치우쳐서 얼마나 많은 배반과 배신과 배역을 하는지 모릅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혼인관계로 표현하기도 하죠. 오늘 3장에 들어와서는 하나님이 마치 우리의 남편인 것처럼 그렇게 표현해주고 있어요. 인간의 남편은 감정이 있고 또 싫으면 버리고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우리 하나님은 신부 삼아준 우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없이 심판 가운데 있으면서도 오늘 우리가 찬송가에서 찬양했던 것처럼 돌아오라 돌아오라 계속 요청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주님의 마음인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준비하고 뭐 많은 걸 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요. 오늘 말씀 앞에서는 제 자신을 돌아보면서 교회 건물도 다 무너지게 됐고 친교실도 사용할 수 없고 뭐 모든 게 다 악조건이라면 악조건이죠. 그러니까 제 마음은 점점 무너지는 거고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가라는 그런 마음이 어찌 안 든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 거 보면 하나님은 분명 살아계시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우리가 살 수 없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상황은 우리에게 변함이 없지만 세상은 우리에게 그대로 존재돼서 흘러가고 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경륜을 쓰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 경륜 가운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그 사명을 감당하며 놓여져 있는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이제 감정적으로 생각했던 것, 정죄하고 질투하고 내 눈에 보이는 거로만 판단했던 저처럼 하지 마시고 오늘 정말 주님의 마음으로 한번 내 주위를 살피고 내 가정을 돌보며 내 성도들을 바라보며 내 이웃을 바라보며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근데 그게 잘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다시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참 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하나님이 아니면 살 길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들은 계속 배반하고 배신하고 그랬죠. 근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성령을 허락해 주셨잖아요. 성령이 우리 안에서 로마서 말씀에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의 모든 것들을 간구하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에 보기에 항상 좋은 거로만 허락해 주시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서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무엇을 원하시는가, 어떻게 하길 원하는가를 우리는 기도하며 성령 안에서 담대하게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쭉 읽었던 1절부터 읽진 않았지만 많은 단어가 나오는데 3장에는 반역, 배역, 배신 뭐 이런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믿는 자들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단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정말 우리들에게는 너무나 오늘 깨달아야 되는 단어입니다.
남유다 백성들만 이랬을까요? 결국 북이스라엘이 남유다와 갈라지면서 북이스라엘이 먼저 우상을 섬기는 모습들을 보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들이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제사도 드렸고 하나님 앞에 절기도 지켰고 다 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우상에게 뺏겨 있다는 거예요. 겉은 다 하고 있어요. 근데 내 마음은 회개치 못하고 돌이키지 못하죠. 패역한 백성이 되게 되고 황폐하고, 그리고 정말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데도 한 번도 무릎을 꿇어주지 못했던 그런 모습에서 남유다 백성들도 결국 북이스라엘의 그 모습을 그대로 배우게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전수되는 거고 신앙은 전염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드리고 나가냐에 따라서 영적인 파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는 그래서 마가의 다락방에 120문도가 기도할 때에 여러분 한 명에게만 임하지 않았어요. 거기에서 함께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성령님은 역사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깨어서 그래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신실하신 뜻을 바라보고 다시 돌이켜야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오늘 마치 혼인관계로 인해 매춘 같다라고까지 이렇게 아주 극단적인 그런 상황을 이야기해 주십니다. 안타깝게도 유다는 사랑이 식어버려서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대신 많은 우상을 섬겨 충실하지 못한 아내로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결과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여러분 1절 말씀을 먼저 한번 보시죠. 1절. 그들이 말하기를 가령 사람이 그의 아내를 버림으로 그가 그에게서 떠나 타인의 아내가 된다 하자. 남편이 그를 다시 받겠느냐? 그리하면 그 땅이 크게 더러워지지 아니하겠느냐 하느니라. 내가 많은 무리와 행음하고도 내게로 돌아오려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는 결국 이 남유다 백성들이 떠나가는 것, 우상을 통해서 마치 행음하고 간음하며 떠나가는 것을 이 부부의 관계처럼 보여주시죠. 근데 말씀은 어찌 용서할 수 있겠느냐라고 들려오지만 용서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요, 용서할 수 없는 상황이라도 끝없이 용서하고 가시겠다는 거죠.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3절을 보십시오. 3절. 그러므로 단비가 그쳤고 늦은 비가 없어졌느니라. 그럴지라도 내가 창녀의 낯을 가졌으므로 수치를 알지 못할. 죄는요, 우리의 모든 걸 다 파괴시킵니다. 근데 여러분, 개구리를 잡아서 개구리를 끓일 때 어떻게 끓이냐면요, 그 개구리를 이렇게 냄비에다 넣고 물을 약하게 이렇게 데피면은요, 개구리가 그 안에 들어가서 아주 적당한 온도네 하면서 수영을 쫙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온도가 적당하다는 것이 자기한테 너무 좋으니까 뜨거워지는 걸 못 느끼는 거예요. 나중에는 온도를 올리기 시작할 때 온도의 감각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폴폴 끓어가지고 개구리가 죽게 된다는 그런 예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죄는 우리의 모든 삶을 다 망가뜨려요. 황폐해요. 오늘 당신과 내가, 우리가 능력이 없는 이유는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죄로 가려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다 죄로 가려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오늘 남유다와 우리의 존재라는 거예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단비가 그쳤고 늦은 비가 없어짐으로. 그러므로 어떻습니까? 그런 하나님이 징조를 보여주시고 너 돌아와라, 돌아와라. 너 이 땅에 풍성한 포도나무를 심었던 아주 풍성한 땅이야. 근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늘에서 단비가 그칩니다. 하나님의 더 이상 은혜와 역사하심이 멈추는 거예요. 그러면 깨달아야죠. 그런데도 내가 창녀의 낯을 가졌으므로 죄가 깊어진 거예요. 죄가 가려진 거예요. 그러니까 가면을 자꾸 쓰는 거죠. 한 번도 회개를 하지 않고 그냥 나는 의로운 거예요. 계속. 다른 사람들이 다 잘못하는 거예요. 뭐 다른 사람 얘기할 필요도 없어요. 오늘 교회가 회개해야 됩니다. 죄가 가려져 있는 거예요. 목사들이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죄가 가려져 있는 거예요.
죄가 너무 깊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것은 당연하겠죠. 그리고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는 것은 당연하겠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가치가 떨어지고 성도들이 성도라고 부를 수 없을 정도로 손가락질을 당하는 것은 여러분, 누구 하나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죄로 인하여서 다 가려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은 여러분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을 뚫고 돌이킬 때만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능력으로 세상을 변화시키시고 내 가정을 새롭게 하시고 내 자녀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목사가 회개함으로 새로워지게 될 것이고 놀라운 역사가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는 설교 한 편 들어서 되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성령께 오늘 탄식하며 깨달아야지만이 오늘 징조를 보여주실 때에 단비가 끊어지고 사람들이 혼돈 가운데 들어가기 시작하고 세상이 더 이상 그냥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외치는 이 시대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설교를 요즘 가만히 보십시오. 온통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설교로 가득 차 있어요. 근데 여러분, 현혹 미혹되지 마십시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설교만을 들어서 준비하는 게 아니라 신부가 등불을 들고 기름을 들고 준비하셔야 돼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교회마다 설교를 100번 하고 1000번 하면 뭐예요? 잠깐은 wake up 되겠죠. 근데 여러분, 오늘 당신의 기름이 없다니까요. 회개가 없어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심이 멈춰진 게 아니라 죄로 인하여서 지금 하나님이 거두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걸 걷어버리시기를. 근데 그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돼요. 그러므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서는 젖과 꿀이 흐르는 이 땅으로 만들어주시기 원하셨지만 단비가 그치고 황폐한 땅이 되는데도 그들은 계속 깨닫지 못합니다. 오늘 10절 보십시오. 그들이 돌아온다고 말은 하지만 어떻습니까? 진심이 아니죠? 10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이 모든 일이 있어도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가 진심으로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거짓으로 할 뿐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신다는 것이죠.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제 마음에 죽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죽고 싶은 마음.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오늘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는 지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즈니스도 할 수 있고요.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의 그것으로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고 내가 누군지를 정말 깨달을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가 나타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엘샤다이 전능자이시고요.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은 모든 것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여호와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돌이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거짓으로 하지 말고 깨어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전도를 하면요, 나 이전에 장로였어. 내가 이전에 교회 열심히 다녔습니다. 교회 나오셔서 신앙생활 하시죠. 제가요, 죽기 전에 언젠가는 교회 갈 겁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 참 많아요. 악한 마귀 사단이 그의 마음을 잡아버린 거죠. 그리고 지금 삶에서 무엇을 제일 먼저 해야 되는지를 우선순위를 못 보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게 귀찮은 거예요. 다들 자기 장가가고 시집가고 그냥 세상의 어떤 것들만 그냥 살아가는 인생이, 그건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뭐가 우리 삶의 먼저인지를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인생이 망하는 것을 바라지 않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은 간절히 호소하고 계세요. 호소를 하신다니까 하나님이요. 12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읽죠. 너는 가서 북을 향하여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배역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나의 노한 얼굴을 너에게로 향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긍휼이 있는 자라. 노를 한없이 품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나님 이렇게 안 하셔도 되시는 분이에요. 공의의 하나님이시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끝없이 끝없이 돌아오라 돌아오라.
내가 묻지 않고 나에게 돌아오라. 긍휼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메시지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합니다. 나는 네게 벌 주기를 주저하고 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너를 사랑하기로 굳게 마음먹었다. 여러분, 이런 남편이 있으실까요? 내가 너가 무슨 일을 해도 너를 다시 사랑하기로 내가 굳게 마음먹었으니까 돌아오라, 돌아오라. 그리고 내 마음에 너를 받아들이기로 내가 작정했다. 결정했다. 그리고 내가 너를 징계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주저하고 있어. 돌아오기를 원해서. 그러면서 13절에 죄를 자복하라고 말씀하죠. 너는 오직 네 죄를 자복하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고 내 길로 달려 이방인들에게로 나아가 모든 푸른 나무 아래로 가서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여러분 그냥 나가시면 안 됩니다. 제물을 들고 나가야죠. 구약에는 여러분 흠없는 소를, 흠없는 양을 여러분 제물로 올려드렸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 앞에 나갈 때 그 흠없는 양과 소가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무엇으로 나가야 됩니까? 그냥 나갈 수는 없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으로 흘리심으로 그 피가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피가 나를 새롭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동물을 잡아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하여 내 죄가 깨끗함을 받은 그 회개함으로 인하여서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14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나는 네 남편임이라 라고 선포하시며 시온으로 내가 다시 데리고 오겠다고 말씀하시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의 남편임이라. 내가 너희를 성읍에서 하나와 족속 중에서 둘을 택하여 너희를 시온으로 데려오겠고. 뭐예요? 목자들을 보내어 지식과 명철로 양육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과거를 기억하지 않을 만큼 예루살렘을 은혜롭게 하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씻기시고 죄를 태우시고 다 리무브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오늘 다시 한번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게 해 주신다고 말씀이십니다. 안전하고 안식하고 그곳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은혜가 나타나게 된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어떠한 순간이 있어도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는 것은 바로 무엇이라고요? 돌이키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누가복음 15장 7절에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인하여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목사님, 저는 회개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럴 사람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오늘 말씀이 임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어떤 주님 앞에 얼마만큼 정말 죄가 가리어졌는지를 다시 한번 믿음으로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구하기만 하면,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가지고 주님 앞에 돌이키기만 하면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다시 씻기시고 태우시고 새롭게 하시고 능력으로 역사해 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눈동자처럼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다시 한번 품어주시며 기다리고 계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주님 앞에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북이스라엘의 죄악을 답습했던 남유다 사람들처럼 모든 사람들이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해 주셨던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도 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 외에는 회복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 자신들의 모든 것들을 회개합니다. 내가 속해 있는 모든 일터와 교회와 가정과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미국 땅과 한국 땅과 모든 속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드러나게 하여 죄악된 것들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돌이킵니다. 내가 먼저 주님 앞에 돌이킵니다. 하나님, 오늘 정결케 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볼 수 있도록 내 눈 열어 내 심령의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들이 돌이키길 원합니다. 아버지, 목자들이 돌이키길 원합니다. 돌이켜서 주님 앞에 다시 한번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